여러분, 저희 오늘도 올레길 가거든요. 지금 배고파서 썰어온 사과를 차에서 먹으려고요. 사과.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지 차가 많네요. 여러분, 사과 제가 썰었어요. 너무 잘 썰지 않았나요?
자화자찬인가요?
<laughs> 잘 썰었잖아.
잘 썰었어. 맛있네.
그렇습니다. 사과 ASMR. 들리나?
들리나? 안 들릴 것 같은데?
사과 ASMR. 너무 가까운데? 와, 아삭아삭. 나도 해볼까? 맛있다, 사과. 여러분, 저희 올레길 7-1인가?
7-1.
7-1 코스 가기 전에 배고파서 여기 맥도날드 가기로 했습니다. 벌써 냄새가 나네요.
햄버거 냄새야?
어. 아.
맛있겠다.
여러분, 맥도날드 왔는데요. 오늘 여기 근처에 경기가 있어서 그런지 지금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저희 버거가 나올 생각을 안 해요. 여러분, 저희 15분 만에 받았어요. <laughs>
패스트푸드인가요?
그러게. 슬로우 푸드. 이제 먹고 빨리 올레길 가자. 안녕. 7-1 코스 시작점에 왔습니다. 지금 거의 2시고요. 도착 시간 몇 시죠?
7시, 저번처럼 7시 예상합니다.
진짜? 난 6시.
6시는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산이라서.
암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희 7-1 코스 시작합니다. 지금 시각 오, 정각이야. 2시.
가보자!
스타트. 뭐야? 이 아파트들 너무 새삥 아니야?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봐. 그지?
그래. 저런 데는 얼마일까?
제주도에도 저런 데가 있군요.
무시하나요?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경사 보이세요? 벌써 산을 타는 듯한. 헐? 아, 진짜? <laughs> 좌회전이래요. 직진인 줄 알았는데 다행입니다. <laughs> 몰라.
어디 가시나요?
여러분, 뭔가 감성 있지 않나요? 돌 테이블에 나무 의자라니? 감성 터져. 자,
산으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산 2개 탈 예정.
<laughs> 그래도 낮은 산이잖아.
그래도 산은 산? 오름?
오름, 오름.
응.
산은 한라산밖에 없죠, 제주도에? 맞나요?
아닐걸?
아니야? 다 오름이잖아.
아닐걸?
그렇군요. 제주도 산을 검색하고 계신 로또씨.
산방산 있고 송악산 있고 한라산 있고 영주산 있고 맞네!
그렇습니다. 제주도의 산이 한라산 말고도 있다고 합니다.
저도 많이 안 타봐서 몰라요.
나 한라산만 있는 줄 알았어.
나도 한라산만 가봤어요.
<laughs> 나 한라산도 안 가봤어. <laughs> 한라산이 날 거부하는 걸 어떡해.
가시죠 빨리. 삼고초려. 네 번째니까 받아주겠지.
조만간 다시 도전해보죠.
대기를 지옥을 경험하게 해주지.
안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역시 제주도 경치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오늘 살짝 뿌옇긴 한데
맞네. 조금 뿌였네.
그렇습니다. 와, 이거 뭔가 예쁜데?
진짜 이쁘다.
뭐야?
우와.
감성 있어.
진짜.
여기서 음료를 파나봐. 메뉴판도 있는데?
근데 사람이 없는데?
그니까. 와, 여기 카페 예쁘네. 좋다.
기른 걸로 하나 봐.
뭐를?
여기 안에서 기르는 거.
아, 뭔 집같이 생겼어. 여러분, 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잘 익었네. 때깔이 고와.
응.
아니야?
맞아.
아니야?
쭈글쭈글한.
<laughs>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
코스가 희한하군요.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로 갔다가
갔다가 다시 나와서 일로 다시 가.
돌아서 여기로 가야 된다.
응, 여기 한 바퀴 뺑 돌고.
일단 가보자.
여기 무인 카페도 있네.
그렇대. 가보자. 아, 여러분, 저희 엉또폭포에 왔는데요. 폭포가 없습니다.
비가 와야 폭포가 생기는 곳입니다.
그렇대요. 아, 아쉽군요. 언제 또 엉또폭포를 볼 수 있을까? 여러분, 빨리 와봐. <laughs> 여러분, 여기가 엉또폭포거든요? 근데 지금 말라있어요. 비가 와야 온다고 합니다. 아쉽네요.
비 올 때 판초에 쓰고 오시죠.
예?
응?
<laughs> 그렇게까지? <laughs>
낭만?
여기서 마라도가 보인대.
올라가 봐야지.
응.
슈퍼맨이 들어왔다 촬영 장소네.
언제적? 어? 이휘재? 10년 됐습니다.
10년 전. 뭐 있지 10년 전.
대학생이지 뭐. 카페.
오오오오.
아, 오, 폭포가 원래 저렇게 있네.
우와. 어디?
저기
아, 원래 저렇게 폭포가 나온다고 합니다. 멋있네. 여기에 뭐 무인카페 뭐 있네. 여기
그래요, 다른 것도 있네 뭐.
막 차도 있네.
이거 너무 기성품을 해놓은 거 아닐까요?
<laughs> 차 1,000원.
<laughs> 차라리 표시를 이것만.
아니야, 직접 만드셨대. 아, 그것만?
이거는 딱 봐도 기성품 아닌가요?
그거 뭔데?
꿀 생강차.
생강차 안 써있네. 유자차랑 호박 이건 다 만드신 것 같은데.
회사 초록원이라는 회사 겁니다.
오, 여기 차도 있고 라면도 있어.
뭐야? 황칠나무차?
이건 좀 궁금하긴 하다. 무료 리필 가능하대. <laughs> 깨알 1,000원.
<gasps>
어, 한라봉 한 개에 1,000원이면 이득 아니야?
이거 한라봉이야?
한라봉처럼 생겼는데 걔는?
그렇긴 한데 타치 한라봉인데 1,000원이면 비싼 거 아닌가?
그거 얼마여야 되는데요?
타치요? 저희는 돈 주고 안 사 먹는데요?
예.
네.
저희는 돈 주고 사 먹어요. <laughs> 당신을 화공도사로 임명함.
무료로 생깁니다.
태우지 마세요. 누가 좀 했나 본데?
여기 있네.
여기 라이터도 있네.
라이터랑 장갑이랑 여기 신문지.
오, 그러네. 네 집 갱고? 어디가? 갱지야. 어머?
네?
갱지야! 어디가?
따라오지 마!
뒤도 안 돌아봐.
오, 끝에 해안선? 해안선 쪽에?
여러분, 저기 마라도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네요.
예.
아, 진짜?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뭔가 섬 같은 거 하나 있는 것 같지 않아?
여기?
응.
아닌가? 여긴가?
예. 마라도는 배 타고 가서 보세요.
이거 같다. <laughs> 오, 예뻐. 이게 더 예뻐.
예. 때리는 거 아닌가요?
우리도 귤이 있었네. <laughs> 이걸 왜 이제 말해줘.
예? 짜잔.
남의 귤밭 보면서 먹고 싶었잖아.
귤 먹을까 한라봉 먹을까 레드향 먹을까?
어머.
보인다?
역시 제주도 다양한 귤이 있죠? <laughs> 안 보여. 한라봉?
한라봉 있고요.
어디 또? 이건 뭐죠?
레드향 있고요.
한라봉과 레드향. 또 뭐 있죠?
이거는 흔히 말하는 그냥 귤입니다.
<laughs> 봐봐, 크게 비교해줘. 와우.
뭐 먹지? 귤 먹을까?
귤?
귤 아니면 레드향? 뭔가 단 거가 먹고 싶어.
그럼 레드향을 먹자.
한라봉은 조금 시잖아? 아닌가?
레드향 하나, 귤 하나 먹자.
근데 며칠 전에 찰리가 사온 한라봉은 엄청 달더라.
한라봉도 단 거 있어.
그래? 근데 레드향이 더 단 거 같아.
레드향이 달지. 근데 한라봉은 단맛에 먹는 귤은 아닌데.
그러니까 좀 상큼한? 약간 오렌지 같은?
그런 맛이 있어야.
뭐 그렇긴 해. 근데 단맛도 맛있더라.
귤은 참고로 저희는 사서 먹지 않아요.
어쩌라고.
이것도 다 받아온 겁니다.
어이없어. TMI 장난 아니야.
귤국이 오던가.
미친 건가? 여러분, 시작됐습니다. 이 도로 같지 않은 올레길?
산길의 시작.
하... 이거 완전 트레킹? 그런 느낌이야.
네, 신발도 트레킹 신발이죠. 그래서
진짜 이거 일반 운동화로 이런 올레길 못 걸어.
네, 올레길 올리시려면 등산화나 트레킹 신발 신으세요.
진짜 이런데 발바닥 아픕니다.
분위기가 생각보다 아파요.
막 돌도 밟고 돌이 많습니다. 길에. 발바닥 마사지 자동으로 돼요.
지압.
<laughs>
지압.
아씨, 아 짜증나. 뭐래? 와, 이게 길이라고? <laughs>
여기는 일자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네. <laughs> 그때 이거 이름 뭐였죠?
뭐였지?
몰라, 무슨
G?
지방울 어쩌고 그런 이름 아니었나? 뭐였죠? 김도민 씨, 지금 검색하는 거야? <laughs>
아, 뭐였지? 아, 이런 이끼가 아닌데? 아, 그때 뭐라 했지? 아, 이끼라고 치면 안 되나? 우리 간데 뭐였더라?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 상황.
컷!
자, 저 덩쿨 이름 찾아봤는데 콩짜개 덩쿨?
네, 맞습니다.
이라고 하거든요. 콩짜개 덩굴이었습니다.
습기가 차오르는 부분까지만 자란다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갈수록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아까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네, 참고하세요.
예.
3분의 1.
3분의 1 지점 도착. 지금 시각 몇 시죠?
3시 21분.
시작한 지 한 1시간 20분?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그러면 나머지 1시간 20분.
30,
3시간 뒤면은 6시?
5시? 6시?
6시쯤 도착하겠다. 멧돼지 출현 주의. 여기 멧돼지도 나왔나봐. 좀 그런데?
<laughs> 아하.
하하. 하하.
아하.
지금 보이세요? 지옥의 계단. <laughs> 죽겠습니다. 이제 반 왔대. 400개나 남았대 아직도. 힘든데? 여기 무슨 공사 중이라 해가지고 저희 돌아왔는데 죽겠습니다. 근데 경치는 예쁘네요. 약간 하늘이 흐리긴 한데 예쁩니다.
눈으로 보면 이쁘겠다. 사진 안.
맞아. 와, 여기 뭐야? 와, 여기 너무 멋있는데? 근데 카메라에 이게 안 담겨. 여러분, 저희 7-1 중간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
4시 12분.
4시 12분이군요. 6시 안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laughs> 너무 칼답 아닙니까?
6시 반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로또씨도 같이 뛰어야 돼.
팔이 왜 저러죠?
여러분, 저희 걷다가 너무 배고파서 지금 당을 채우려고요. 선물 받은 쿠키 먹어볼까요? 오, 맛있어 보여.
어.
먹어보자.
크림인데.
크림 있어?
오레오 크림이다.
그래.
달아.
당 지대로 채워줘. 맛있다. 여기 쿠키 맛집 인정?
인정.
<laughs> 또 열심히 걸어보자.
이따 봐요.
안녕. 꽁기터를 <laughs> 꽂은 남자. <laughs> 간지 쩔어. 귀엽다, 도라르방. 저거 토토로 아니야?
개구리 학눈이 아니야?
토토로 도라르방. 너무 예쁜 제주도의 풍경입니다. 여러분, 저희 도착했어요. 7-1 종점 6시 3분이고요. 얼추 예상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배고파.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가자.
여러분, 로또씨가 100km 완주했거든요? 근데 지금 뭔가 시간이 6시라 마감된 것 같은데 어떡하죠? 가서 물어나 볼까?
되겠지?